안녕하세요. 안녕, 제이든에 오신걸 환영합니다.
오, 멋있어요.
저는 다문화 아이이자 느린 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컬러 뭐 할 거야? 초록색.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느리지만 행복한 아이, 제이든의 생활을 함께 나누어 볼 예정이에요.
Green, 맞아. Green.
Happy
제이든은 시험관으로 만나게 된 둘째 아이입니다. 제가 임신 십육 주에 자궁경부목무력증후군으로 두 번째 맥도널드 수술을 받았었고, 조산의 위험이 있었지만 기특하게 삼십팔 주를 잘 버티고 나온 천사예요. 제이든은 태어나자마자 심실중격결손을 진단받았었고 생후 이 주부터 경련을 시작한 케이스입니다. 제이든은 십육 번 염색체 미세결실 증후군을 가지고 있어요. 증상과 예후에 대한 스펙트럼이 워낙에 넓은 질환이라서 학술적인 사례 외에는 많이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현재 뇌전증은 주기적으로 병원을 다니면서 약으로 조절 중이에요.
자, 제 알렉산더 나, 제이든 넣으세요. 하나. 그렇지.
자폐성 장애도 진단을
Choose one.
These real
받으면서 치료를 받아왔었어요.
Choose one. 어디 넣을 거예요?
제이든은 그 외에도 두개골조기유합증후군과
거기. 넣어요.
Put inside.
넣어요.
아놀드키아리 증후군을 가지고 있어서
넣어요. 넣어요.
Inside.
Are you sure they're gonna grow in the water?
매년 추적 관찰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Yeah, it'll grow.
제이든을 통해서 같은 질환을 가진 또는 느린 아이를 두고 있는
오, 하나 더. 여기, 여기 하나.
No, they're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Get a yellow one. Yellow. Okay.
Yellow.
they're coming out.
Man, don't touch it, dude.
간간히 형제의 일상과 다문화 아이들의 발달 과정도 함께
He's gonna bite you.
It's not real.
오.
나누고자 합니다.
<laughs> 끝.
제 채널이 작아서 다시 찾기 힘드실 수 있어요.
That's enough, that's enough.
<laughs> Three, three is.
Just one, just one and one bottle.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이든의 일상을 쉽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Yeah, he's ready to party. He wants to put them all in there.
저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제안할 게 있다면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Oh, maybe one more.
No, three's good.
확인해주세요.
We don't need another one right now.
감사합니다.
How long does it take to grow? Baby dinosaur.
In, in three days, in, in weeks.
Six weeks.
What?